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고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헌신 메시지 가운데 이 말씀을 참 많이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제 실제가 되는 이야기들, 간증을 제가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간증 부탁을 했는데 제가 대신 하려고 이렇게 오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정말 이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삶을 믿음으로 이렇게 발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렇게 지켜주시는 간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두 각자에게 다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자매님들 중에 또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 있으신데, 사실 장사하는 분들은 그 주일날 가게를 쉰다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가게를 쉬고 온다는 것은 정말 크나큰 헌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헌신의 믿음의 발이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그 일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이야 뭐 이제 주 5일 근무하고 뭐 토요일에도 쉬고 주일날 예배드리러 오는 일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것은 정말 믿음의 큰 걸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작정을 하고 그 주일날은 이제 장사를 하지 않고 문을 닫고 이제 예배 가운데 나오는 이제 그런 자매님이 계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 마음에 이렇게 작정을 하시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한 거죠. 하나님, 제가 이만큼의 재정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이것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또 여러 모양으로 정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작정한 그 마음에 그 작정한 대로 할 수 있도록 또 재정의 공급을, 그리고 주일날 쉬지만 주중에 이렇게 장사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 채워주시는 그런 경험들을 했던 것을 이제 나누는 것을 제가 들으면서 마음에 이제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간증들을 또 함께 나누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말씀, 그냥 어떤 그 기록된 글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성경 가운데 기록된 말씀은 이제 반드시 성취되는 말씀임을 이제 고백을 드리고 선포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의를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의 삶의 간증을 통해서, 고백을 통해서, 또 오늘도 이제 주일에 아침에 자매님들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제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근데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되더라. 이제 이런 그 간증도 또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이 말씀은 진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저도 이제 <coughs> 이 일이 다 마무리되면 이제 제가 간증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어린이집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마무리했는데, 그런 중에 저를 이어서 어린이집을 하던 그 원장님이 이렇게 그만두시면서, 이렇게 권리금을 돌려달라고 <laughs> 그런, 이게 제 삶을 다 오픈합니다. 권리금을 돌려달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권리금이라는 것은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들어간 투자금, 그리고 또 아이들에 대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포함된, 특히 이제 투자금이 들어간 이제 그런 돈인데 그것을 돌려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도 터무니없이 이제 돌려달라는 말을 몇 번 했었는데, 제가 이제 이러 하기 때문에 그것은 돌려줄 수 있는 돈이 아니다. 그리고 8년간의 그 어린이집을 운영한 그 모든 것에 그 모든 비용들이 다 소진이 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끝까지 이제 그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이제 제가 힘든 이제 그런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다 마무리되고 이제 다 정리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작년 11월에 그걸 가지고 소송을 <laughs> 걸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터무니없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소송을 걸었는데 그것 때문에 한 10개월 정도를 제가 이제 이렇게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10개월 뭐 전부를 마음고생을 한 건 아니고, 처음에 이제 그걸 들었을 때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시간과 모든 에너지를 쏟는다는 게 좀 사실 마음에 이제 좀 힘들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정말 이 문제를 그냥 하나님께 맡기자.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이것으로 인해서 내 시간이나 어떤 정신이나 이런 걸 빼앗기지 않아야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이것의 결과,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하나님의 그 뜻으로 허락하심으로 알고 제가 그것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겠습니다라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서 그렇지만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의 재정이 헛된 곳에 흘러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떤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가치 있는 곳에 쓰일 수 있도록 이 재정을 보호해달라고 제가 그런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재정의 어떤 공급하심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재정이 헛된 곳에 쓰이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해 주시는 것도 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나 우리의 가족들의 또 건강을 지켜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의 재정의 공급보다 더 중요한 보호하심이라고 이렇게 믿는데, 이제 제가 그런 기도를 이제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재정을 보호해달라고, 그래서 가치 있는 곳에 이것이 쓰일 수 있게 해달라고 이제 그렇게 기도했는데, 이제 9월 초에 이제 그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원고, 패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가 나왔고 이제 판결문이 나왔는데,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아, 정말 하나님 보호해 주신 이 재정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가치 있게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제가 또 하나님께 또 감사의 헌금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그 말씀하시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또 진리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시건치 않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은 서로 간에 약속하는 것, 또 다짐하는 그 모든 것이 정말 그 밥 먹듯이 그것을 어기는 그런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또 오늘 이 말씀을 다시금 믿음으로 우리가 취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로 기도드립니다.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며 우리의 그 재정을 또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또 다시금 되돌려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이것이 필요하셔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또 그 삶 가운데 이것을 또 공급하심으로 되돌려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보호의 장막으로 싸주셔서 우리의 재정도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가정도 지켜주시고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